홍보가
기가 막혀!
<laughs> 오늘은 보시면 알겠지만 갯벌에 왔습니다.
네.
예, 이게 여기 온 이유가 있습니다.
이곳이 세계 5대 갯벌 중 한 곳이라고 합니다. 찐님 어디죠?
만입니다. 두 분 혹시 만이 어떻게 만들어진지 아십니까?
1, 10, 100, 1000, 만.
아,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사실 만은 바다가 육지 쪽으로 들어와 생긴 지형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물결이 잔잔하고 영양가치가 풍부해서 큰 갯벌을 형성하기도 하고 해수욕장이나 항만으로 이용되기도 합니다. 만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요. 혹시 뭔지 아십니까?
설마
설마.
가로림만과?
세로림만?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만은 가로림만과 가로림만이 아닌 만으로 나눠집니다. 그만큼 가로림만은 유일무이한 곳입니다. 우리나라 갯벌 중 가장 큰 곳이고요. 또 유일하게 자연 생태가 온전히 보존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환경영향평가에서 대한민국 1위를 차지하기도 했죠. 해양 생태 환경의 보고, 지구를 살릴 수 있는 마지막 희망, 대한민국의 미래가 이곳에 있다. 여기는 충청남도 가로림만입니다.
많이 좋아졌어.
계속 외웠습니다. 네.
가로림만은 국가 차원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는데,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한번 내려오셔서 이 해양정원과 관련된 공약을
네, 맞아요.
국내 유일의 해양생물 보호구역인 가로림만 등 해양관광자원도 풍부합니다. 무엇보다 바다를 통해 미래를 열어가겠다는 충남도의 의지가 가장 훌륭한 역량입니다. 정부도 충남의 의지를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도 이렇게 주목할 만한 이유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가 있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건 아니었습니까?
쌤님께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가로림만은 국내 최대 해양 보호구역이자 또 국내 유일한 해양생물 보호구역이기도 합니다. 왜 국내 유일한 해양생물 보호구역이냐 하니 점박이물범, 거머리말, 흰발 농게 들어보셨나요?
어렵네요, 이름들이. 예.
너무 생소한 이름이잖아요.
예.
저희가 처음 듣는 이런 되게 희귀한 해양 생물들이 굉장히 많이 자생하고 있어서 이곳이 국내 유일한 해양생물 보호구역으로 지정돼 있다고 합니다.
점박이물범은 제가 많이, 많이 들어봤습니다.
라떼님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왜 지난해 하얀 자켓에 안에 호피무늬 입고 오셨잖아요.
그렇게 잘생겼단 말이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곳에는 그 점박이물범 등 희귀한 바다 동물과 어족 자원이 풍부해서 2016년도에 해양수산부가 이곳을 해양보호구역으로 설정했죠. 이렇게 상징적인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 대한민국 대표 해양정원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마치 국가 1호 정원인 순천만 정원처럼 만들려고 하는 거죠.
아, 순천만. 순천만 하니까 또 생각나네.
비 오는 호남선을 타고 제가 두 번을 갔었어요. 순천만에 시련의 아픔을 달래러. <laughs> 갑자기 눈물이 나네. 잘 지내고 있지?
국내 첫 해양 정원이라면 굉장히 어쨌든 의미가 있고 전 화제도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한 사례가 외국에도 좀.
네, 제가 알아본 바로는 네덜란드, 독일, 덴마크 이렇게 3개국에 걸쳐져 있는 와덴해라는 만이 있습니다. 연간 약 3천만 명이 방문하고 있는 대표적인 관광지라고 합니다. 또 독일의 랑어욱섬, 발음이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Guten Tag. 인구 2,000명의 아주 작은 섬이에요. 근데 여기에 갯벌을 복원하고 해양 정원을 조성을 하는데 연간 10만 명 정도의 관광객이 찾는 매우 부자 섬이 됐다고 합니다.
해양 정원이 되고 나면 어쨌든 경제 효과도 있고 환경 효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그 충청남도 단독 사업이 아닌 국가의 사업이기 때문에 효과는 어마어마합니다. 먼저 경제적 효과로는 그 생산 유발 효과나 부가가치 효과가 7천여억 원 이상이 있고요. 또 우리 지역 일자리를 살릴 수 있는데 4천여 개 이상의 일자리가 창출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환경과 개발 사이에서 30년 해묵은 지역 갈등이 해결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큰 효과는 시련의 아픔을 달래는 곳이 이곳에서 생긴다는 거겠죠.
잘 지내고 있지?
여기가 이제 해양 정원으로 개발을 하느냐 마느냐는 6월에 우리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게 있어요.
네, 맞아요.
개발의 가치가 있는가, 해양정원을 꾸미는 데 있어서 예산을 투입할 가치가 있는가를 따지는 건데, 그게 6월. 요거 6월 예비 타당성은 그 절대적으로 국회의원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강력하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그냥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갯벌에 오면 꼭 하고 싶었던 게 뭔가?
저는 일단 바다만 보면 그렇게 소주들이 생각이 나.
기승전 술!
아니, 나는 여기 와가지고 그냥 술 한잔 없이 그냥 간다?
<laughs>
그 사람 유죄야, 유죄.
네.
<laughs> 최소 징역 1년감이에요.
그 갯벌은 뭐니 뭐니 해도 수산물의 천국이잖아요. 그렇죠. 조개, 게, 바지락, 굴 등 이 수산물들을 잡아봐야 합니다. 근데 이 수산물들을 잡기가 쉽지 않거든요.
맞아요.
예, 숨바꼭질을 잘 해야 합니다. <laughs> 여러분, 저 어디 있게?
왜 이러는 걸까요?
바닷가에 오면 온갖 해산물 다 때려넣은 라면.
아, 맞아.
예, 요거 되게 먹고 싶은.
아, 진짜 맛있다. 맛있겠다.
함께 이거 주워 담아서 라면 끓여 먹기 한번 할까요?
좋습니다.
<laughs>
총 7회 방송 중에 제일 마음에 쏙 드는 멘트였어요, 진짜.
그래서 제가 오늘 낙지 잡기의 달인을 모셨습니다.
오.
아, 진짜?
예.
아, 이거 내가 이런 제안을 할 줄 알고 모신 거냐?
아, 정말요?
<laughs> 뭐 이렇게 짜고 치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닙니다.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낙지의 달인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서산풀시장 한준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그 낙지의 달인, 잡기의 달인 이렇게 하셨는데 진짜로 잡아보시긴 하신 거예요?
저는 본래 태어난 곳이 천수만 비치구여서 우리 천수만이 70년대까지만 해도 바다였습니다. 그 당시에 정말 낙지도 아버지 따라다니면서 잡고 했지만 지금은 기억은 가물가물하지만 그래도 낙지 부룻이라든가 낙지가 서식하는 그런 정도는 알고 있죠.
아, 네. 아,
오늘 기대가 많이 되네요.
아, 이게
네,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낙지가 이렇게 이게 부룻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나온 대로 쳐야 되거든요.
말씀만 하시지 말고 한번.
해야죠, 진짜. 바로 쳐야 되죠.
자, 아니.
이 정도에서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못 봐줘.
진짜.
아니, 신발밖에. 왜 날 찍어?
아니, 삽으로.
야, 우린 들어가지 말자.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맞지?
이게 빠졌어.
낙지 부룻이 마침 여기 있네요.
오!
아, 내가 저기 와서 잡을게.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달인 맞는데?
우와!
달인 맞아.
30년 경력입니다.
우와! 보는 것 같아.
어, 진짜?
우와!
그냥 놓쳤다. 놓쳤다. 30년 경력입니다.
아, 네, 오늘 낙지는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laughs> 아니, 확실히 달인이신 건 맞는 것 같아요. 아까 어쨌든 삽질하시는 게 보통 실력이 아니셨어요.
아, 복수가 보이죠?
네, 근데 어쨌든 잡진 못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오늘 이 낙지들이 조기명태 했나 뭐 이런데 모르겠어.
비겁한 변명입니다. 일단은 라면물이 여기서 끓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렇게 갖출 걸 다 갖춰서 끓이고 있고요. 낙지는 사왔습니다. <laughs> 계획은 지금 어떻게 하겠다는 계획인가요?
가로림만의 대표 상징물인 점박이 물범 전시관, 또 해양 생태공원, 생태학교, 또 연한 우리가 한 400만 명 찾을 수 있는 그런 먹거리, 장터 이런 걸 해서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으면 춘천만보다 더 많이 사람이 찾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시련의 아픔이 이제 가로림만에서 달리시는 걸로. <laughs> 잘 지내고 있지?
가로림만을 통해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맞죠.
근데 이제 혹시나 이런저런 뭐 지나치게 관광이나 이런 쪽에 좀 초점이 맞춰지면 또 관광 수익은 있겠지만 어쨌든 어존 자원? 이런 것들이 좀 훼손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여기는 이제 해양정원을 꾸미는데 어떤 개발가 아니고 보존 개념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그 지금 현재 갯벌에 최대한 손을 덜 대고 자연미를 최대한 살리면서 거기에 좀 어떤 인공적인 거를 가미해서 뭐 어떤 자연을 늘 이렇게 즐기고 접할 수 있게 그런 터전으로 만들어.
어쨌든 또 다른 개발 아니냐? 이거는 아니다.
아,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야!
아, 어디서?
낙지!
아, 비밀병기가 나왔습니다.
오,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야, 미안하다면서 왜 이렇게 좋아해?
미안해. 잘 먹을게. <laughs>
한 마리만 더 넣겠습니다. 아, 색깔이 이걸 한번 이렇게.
와.
그죠? 색깔. 예, 낙지는 이쯤에 발은 잘라서 잘라 놓겠습니다.
일단 잘라서.
이 죽은 소도 살린다는.
죽은 소도 살립니다, 이게 여러분.